안녕하십니까. 서울특별시의회 제302회 임시회 환경수자원위원회 의정활동 소식입니다. 앞으로 한강에서 안전한 수상 레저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관련 조례가 제정됐습니다. 한강에서 수상 레저 활동 시 시민들이 안전사항을 준수할 수 있도록 위반 사항에 대한 과태료를 부과 징수하는 내용을 규정하고 있으며 수상 레저 활동 활성화를 위해 추진할 수 있는 지원 사업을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한강에서 수상 레저를 즐기시는 시민분들도 안전수칙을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서울특별시의회 제302회 임시회 환경수자원위원회 의정활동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환경수자원위원회는 8월 27일부터 9월 10일까지 열린 제302회 임시회 상임위원회 회의에서 소관부서와 각 시국에 대한 업무 보고를 받는 한편 행정사무감사 기간을 결정하고 2021년도 제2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비롯한 각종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환경수자원위원회가 한남 근린공원 조성에 예상되는 과도한 보상비에 대한 깊은 우려를 표명하며 공원 조성이 바람직한 것인지 깊은 고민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밖에도 어떤 논의가 이루어졌는지 계속해서 환경수자원위원회 의정활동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환경수자원위원회가 코로나19로 어려운 한강공원 내 소상공인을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지원이 필요함을 강조했습니다. 환경수자원위원회는 8월 31일 열린 한강사업본부 소관 주요 업무 보고에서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위해 사용수익 허가시설 임대료 감면과 함께 사용수익 허가기간 연장 문제도 논의가 필요함을 지적했습니다.
조금 고려를 해봐야 되지 않겠는가. 어려움을 많이 겪고 계시는 업소나 이런 데에 대해서 지원, 감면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그 부분도 한번 고려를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한강공원 내 자전거 안전대책에 관련해서 한강사업본부에서 파악하지 못한 자전거 안전사고 문제를 지적하며 한강공원 내 자전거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시민인식 제고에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게 우리가 이제 일반 도로도 보면 차보다도 사람이 먼저인데 마치 차가 먼저인 양 이렇게 이런 좀 좋지 않은 문화가 좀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보면 자전거도 한강에 가보면 보행자가 우선이 아니라 자전거가 우선인 걸로 이렇게 인식들이 좀 되어 있습니다.
여름 축제 브랜드로 자리 잡은 한강 몽땅 축제를 굳이 연기를 하면서까지 10월에 시행하려는 계획에 공감할 수 없다며 코로나19가 지속되는 상황에 축제 진행에 대한 재검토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환경수자원위원회가 장애인 가구에 대한 상수도 요금 감면 방법에 대해 고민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환경수자원위원회는 9월 7일 열린 상수도 사업본부 소관 주요 업무 보고에서 적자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수도 사업본부가 장애인 가구에 대해 일반 회계로 수도요금 감면을 지원하는 부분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는 부산은 특별회계에서 진행을 하고 있다고 드렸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일반 회계로 한다면 이제 서울시가 처음 일반 회계에서 장애인 가구에 대한 감면 지원을 하는 거지요.
네.
저는 뭐 이런 방식이 적절하냐에 대해서는 조금 더 논의를 해보겠습니다.
또한 노후화된 음수대를 적극 교체하고 정기적으로 시행되는 수질 검사와 음수대 점검을 통해 철저한 관리가 이뤄질 때 음수대 음수율을 높일 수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그렇죠? 적정하게 이게 시민들한테 잘 공급되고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한 점검이 필요한 거죠. 그다음에 이제 학교 같은 경우에는 이 검사 요원들이 여러 개를 한꺼번에 하다 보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나 봐요. 효율적으로 검사가 되고 있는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같이 의논할 건 뭐가 있는지 이런 것도 같이 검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편 음수대 이용률 실태를 철저하게 파악하고 믿고 마실 수 있는 아리수에 대한 적극적인 홍보를 통해 음수대 이용률을 높여나갈 것을 제안했습니다.
아이들이 숲에서 마음껏 뛰어놀고 자연과 함께 인성과 감성을 키울 수 있는 유아숲이 많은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요. 산림교육 중 유아숲 교육 운영과 유아숲 체험의 활성화에 필요한 사항을 조례에 규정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시민 리포터가 알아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시민 리포터 권다원입니다. 녹음이 짙어지는 계절 가을. 답답한 실내를 벗어나 잠시 힐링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 바로 여기 숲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은 매일 타던 미끄럼틀, 그네가 아닌 숲에서 뛰놀고 숲의 다양한 놀이기구들과 함께할 꼬마 친구들이 있다고 해서 만나보러 왔습니다. 함께 가실까요?
서울 관악구에 위치한 청룡산. 맑은 공기와 함께 초록이 무성한 숲길을 따라 걸어 올라가면 청룡산 유아숲 체험장이 나옵니다. 숲 체험장을 찾은 유아 친구들. 벌써부터 아이들의 눈빛에는 호기심이 가득한데요. 하루 동안 친구들과 함께 숲에 있는 나무와 식물, 동물들을 직접 보고 느끼고 즐길 수 있습니다.
달라진 숲의 모습을 관찰하는 시간이었는데요. 도토리나 밤 같은 열매 주워서 관찰하고요. 낙엽 같은 것도 보고 거미도 보고요 하면서 아이들이 숲 체험 신나게 즐길 수 있는 시간으로 꾸몄습니다.
물모래 놀이터, 모험놀이대, 나무 위의 집 등 아이들이 숲과 친해질 수 있는 자연의 놀이기구 체험이 가득합니다. 저도 오랜만에 숲에 나와 어린이들과 함께 숲 체험을 해보니까 정말 즐겁고 신나는 것 같은데요. 모든 시설이 안전하고 자연 친화적이라서 어린이들이 더욱 즐겁게 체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서울시 최초로 조성된 청룡산 유아숲 체험장은 도시의 아이들이 자연체험 및 숲교육을 통해 자연과 함께 어울리며 건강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열린 체험 공간인데요.
처음에는 낯설어하고 무서워하던 아이들이 지금은 와서 씩씩하게 만지고 체험하고 선생님 이게 뭐예요 하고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하면서 달라진 모습을 볼 때 가장 보람을 느낍니다.
서울시에서는 2012년 유아숲 체험장 조성 사업을 시작해 현재 71개소를 운영 중에 있으며 안전한 시설은 물론 전문적인 산림교육 전문가를 배치함으로써 유아의 전인적 성장을 위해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나무가 울창한 숲속에서 뛰어놀고 숲을 경험하면서 자연스럽게 생태 감수성을 가지게 되어 건강한 성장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아가 산림의 다양한 기능을 체험함으로써 정서를 함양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서울특별시 산림교육 활성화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가결됐는데요. 이는 산림교육을 통한 유아숲 교육 운영과 유아숲 체험의 활성화를 위해 필요한 사항을 담고 있습니다.
유아숲 체험시설의 조성뿐만이 아니라 조성 이후의 교육까지 포함해서 체계적으로 운영하는 내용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안들을 따르면 직영으로 운영되는 체험원뿐 아니라 위탁업체에서도 프로그램들을 보다 전문적으로 운영할 수 있을 것이고요. 앞으로 아이들이 숲의 다양한 기능을 더욱 풍부하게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조례안 개정을 계기로 맑은 공기, 푸르른 숲에서 함께할 어린이들을 위해 안전하고 신나는 숲 체험장이 많이 조성되는 서울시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서울시는 김포공항 소음 피해 지역에 대한 지원을 위해 2016년부터 주민지원센터를 설치해 민간 위탁하고 있는데요. 서남권과 고척동 두 개 센터 중 서남권 공항소음 피해 지역 주민지원센터의 민간 위탁 기간 3년이 올해 말에 끝남에 따라 재위탁을 추진하고자 하는 동의안이 가결됐습니다. 앞으로 재위탁을 통해 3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주민들에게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공항소음 피해를 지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울특별시의회 제302회 임시회 환경수자원위원회 의정활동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